제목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알잖아.
예, 아까 제목이
그거 있잖아, 그거.
어떤 거요?
저기 저기 저기.
어떤 거?
저기.
안 보이는데?
눈이 나쁘구만.
예, <laughs> 제가 미안합니다. 제가 노안이 와갖고요. 자, 이 노래 좋아요. 예전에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인데 성악가도 그 노래를 좋아한대요. 자, 잘 들어보세요. 가사가 굉장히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사는가, 그게 좋은가, 아마 가사가 아주 굉장히 좋아요. 잘 들어보세요. 자, 준비됐어요?
예.
예.
박사님 사랑해요.
<laughs> 예. 불꽃처럼 살아야 해. 오늘도 어제처럼. 예, 불러보세요.
저 들판에 풀잎처럼 우린 쓰러지지 말아야 해.
모르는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laughs> 행여나 돌아서서 우린.
사랑해. 사랑한다고.
불러보세요.
미워하지 말아야 해.
하늘이 내 이름을 부르는 그날까지. 예, 불러보세요.
선하고 아름답게 오늘을 살아야 해. 정열과 영혼 속에 지쳐버린 나그네야. 힘들어.
하늘은 마시는 파초의 뜻을 아오. 예, 이제 불러보세요.
가슴으로 노래하는 파초의 뜻을 아오. 박수!
예. 예. 자, 남을 사랑해야 된다는 내용이죠?
아멘!
<laughs> 예.
아멘!
자, 2절 가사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먼저 부르실래요?
네가 해!
아, 불러줘요.
네가 해! 힘들어!
<laughs> 예. 예, 제가 할게요. 모르는 사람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그럼 사랑해야지.
예, 불러보세요.
행여나 돌아서서 우리 미워하지 말아야 해. 이거에
예, 하늘이 내 이름을 부르는 그날까지.
성성성성성
불러보세요.
손하고 아름답게 오늘을 살아야 해. 정글과 힘들어.
예, 예. 욕망 속에 지쳐버린 나그네여.
나그네 나그네.
예. 하늘에 마시는 파초에 뜻을 아오.
잘생겼다. 가슴으로 가슴으로 노래하는 파초의 뜻을 아오.
예.
노래하는 파초의
뜻을 알아? 뜻을 아냐고? 예, 뜻을 안 돼요.
뜻을 아오. 힘들어. 박수!
예, 그래요. 자, 여러분, 혹시 이 노래 제목 아시나요? 이 노래 제목이 파초라는 노래예요. 파초. 파초는 바나나처럼, 바나나 비슷한 식물 이름인데요. 이 잎이 엄청 크기 때문에 그늘이 많이 져요. 이 파초라는 식물은 어디에서 아주 유용한 식물이냐면 더운 지방, 해가 쨍쨍, 그리고 비가 막 그 뭐죠 그거? 소나기, 비가 많이, 아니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는, 아 예, 열대 <laughs> 알고 있어요.
소나기 열대지방 알고 있었어?
예.
나 똑똑해.
예. 열대지방. 열대지방에서 꼭 필요한 식물이 파초예요. 그래서 해가 지면 파초라는 식물 밑에 들어가서 뭘 해요?
놀아야 돼.
아, 노는 게 아니고 햇볕을 피하는 거예요. 그 비가 오면? 그렇죠. 비가 오면 파초라는 식물의 밑에 들어가서, 아니, 자는 게 아니고 거기서 비를 피하는 거라니까요.
자야 돼.
알고 있었어요? 아셔요?
알고 있어! 나도 그런 거 잘한다고!
배웠어! 무시하지 마!
<laughs> 예, 예, 좋아요. 자, 우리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이런 파초처럼 남을 사랑하고 남을 높여주고 남에게 기쁨을 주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날까요?
다음에 또 만날까요? 만날까요? 잠깐, 잠깐, 잠깐.
왜요, 왜?
잘생긴 사람 소개해야 돼.
아, 잘생긴 사람 소개해야 돼요? 누구, 누구?
저기 있어.